JYPSY가 각 팀의 정체성을 드러내는 무대로 생방송 첫 무대를 장식했다. 21일 방송된 SBS 라우드에서는 JYP와 P네이션의 첫 생방송 대결이 펼쳐졌다. 이날 방송에서 첫 번째 생방송 무대는 각 팀의 정체성을 알 수 있는 단체 무대 대결이 펼쳐졌다. 이에 팀 피네이션은 눈누난나의 소년 보전을 준비했다. 특히 LED를 이용한 퍼포먼스가 시선을 사로잡았다. 이를 본 슈퍼 에이전트 이승기는 공연장인 싸이 프로듀서가 이끄는 팀다운 무대였다라고 평했다. 그리고 박진영은 시청자들도 피네이션의 아이돌을 보지 못했기 때문에 많이 궁금할 거다. 나 역시 마찬가지다라며 그렇기에 이 무대에 집중할 수밖에 없다. 그런데 이 무대 기획은 100점이다. 안무, 의상, 아이디어까지 흠잡을 데 없는 게 아니라 상상 이상이었다라고 극찬했다. 하지만 아쉬운 부분도 지적했다. 박진영은 LED 때문에 무대적으로는 좋았지만 멤버들이 안 보인 것이 아쉽다라고 했다. 또한 개개인의 장점은 살려준 것 같지만 상대적으로 멤버들 간의 편차가 느껴지는 부분이 아쉬웠다라고 평가했다. 프로듀싱을 맡은 싸이는 좋은 나무에서 좋은 열매가 나온다고 하는데 이 무대는 작은 나무에서 큰 열매가 나온 것 같다. 이 친구들이 오늘 만들어준 무대는 작은 나무에서도 큰 열매가 날 수 있다는 것을 느끼게 해준 만족스러운 무대였다라고 박수를 보냈다. 팀 JYP는 2PM의 Again and Again을 재해석해서 선보였다. 특히 멤버들의 자작 랩이 눈길을 원곡과는 다른 매력을 선보였다. 싸이는 개인적으로 JYP 노래 중 가장 좋아하는 노래다. 어찌 보면 아이돌 부흥기 2세대 서막을 알린 곡인데 그 시절 생각이 많이 났다라며 오늘 의상도 2PM이 입었던 옷이랑 비슷해서 보는 내내 찌르르했다라고 소감을 전했다. 또한 아쉬움을 굳이 말해야 될지 모르겠다. 굉장히 좋았다. 특히 이전 무대에서 보던 친구들이 확 바뀌어서 굉장히 능숙하고 멋있는 모습을 보여줬다라고 덧붙였다. 이에 슈퍼 에이전트 이승기도 공감했다. 그는 지난번 마지막 평가를 거치면서 본 친구들이 맞나 싶을 정도로 완벽하고 퍼펙트한 무대라 놀랐다라고 극찬했다. 박진영은 9명에게 정확하게 어떤 점을 집중적으로 연습해서 보완했으면 좋겠는지 이야기했다. 그런데 한 명 한 명이 정말 노력해서 그것들을 다 해냈다. 그게 너무 기쁘고 자랑스럽다라고 감격했다. 이어 그는 싸이 프로듀서가 말했던 것처럼 2PM의 의상도 오마주했는데 아마 2PM 형들이 오늘의 무대를 자랑스러워할 것 같다. 그리고 2PM 팬들도 좋아할 것 같다. 정말 자랑스럽다라고 기특해했다.